안녕하세요. 도시공학부 3학년 1학기 도시설계 기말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 제목은 희로로 기쁠 희, 길로 한자를 합쳐 인생의 이치인 희로애락이란 사자성어에서 따왔습니다. 기쁜 거리, 즉 걸을 때 기쁨을 줄 수 있는 거리를 설계했으며 공방거리, 아케이드 공간, 수변 산책로, 캠핑장 등 주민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는 거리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목차로 현황, 사이트, 사례 및 컨셉, 기본구상, 토지 이용계획, 마스터 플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문환경 분석입니다. 사이트 주변으로 학교, 상업시설, 병원, 공공시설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원 녹지 환경 분석도입니다. 사이트 주변으로 공원, 녹지, 탑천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천, 건축물 높이, 용도, 준공연도 등을 나타냈습니다. 저는 제 구역계를 전라북도 익산시 신동 667-1 일대로 잡았습니다. 이유로 풍부한 수변공간, 자원 등을 이용하고 청년 기술자들을 유입시켜 공방문화거리, 공영 글램핑장을 설치하고자 했습니다. 구역계 현황사진입니다. 논, 밭, 송전탑, 하천 등을 확인할 수 있었고 거리 정비부터 전면적인 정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각종 설문조사와 통계에 의하면 익산시 지역문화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문화체험활동과 지역문화를 위한 공간이 필요하며 전북권의 예술 분야 종사자가 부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북 지역 중에서 익산에 캠핑장이나 글램핑장이 부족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사례로 유리공해와 운하 등의 수변공간이 특징인 이탈리아 베네치아의 무라노섬과 대한민국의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에 위치한 행궁동 공방거리와 경기도 수원시 영통구에 위치한 광교호수공원 가족공영 캠핑장을 뽑아봤습니다. 컨셉 다이어그램입니다. 컨셉으로 Workshop Place, Greenery Place, Agriculture Place, 즉 청년 기술자를 유입한 문화 공방거리와 수변 공간을 연계한 캠핑장과 순환 산책로, 그리고 기존 농업용지를 활용한 스마트팜을 조성하고자 해봤습니다.
공간 구상도입니다. 저는 단계를 3단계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로 탑천과 연계한 순환 산책로를 설계했습니다. 두 번째로 산책로와 연계된 공원 연결 녹지와 공영 글램핑장을 조성했습니다. 세 번째 단계로 문화 공방거리와 아케이드 공간을 설치하고 스마트팜과 농업연구시설을 설치하고자 했습니다. 기본 구상도입니다. 교통체계 구상도와 공원 녹지 구상도와 토지이용 구상도입니다. 녹지와 공원의 연결성을 우선으로 생각하며 문화시설, 공방거리, 아케이드 공간, 캠핑장 등을 위치시켰습니다. 토지이용 계획으로 토지이용 계획도와 토지이용 계획표입니다. 지표 산정입니다. 마스터플랜입니다. 수변 공간 주변으로 순환 산책로를 위치시키고 문화시설과 공방거리, 스마트팜 용지, 글램핑장 등을 조성했습니다. 세부 설계 첫 번째로 도로 단면도입니다. 도로는 두 가지로 계획했는데 도로체계는 총 폭을 19m와 14m로 계획했습니다. 다음 세부 설계로 1층과 2, 3층에 벽면 지정선을 달리하여 아케이드 공간을 설치했고 보행자 도로와 순환 산책로를 구분지어 설계해 보았습니다. 마지막 세부 설계입니다. 스카이라인으로 중앙으로 갈수록 규모가 크고 높은 건축물들을 배치하고 수변 쪽으로 갈수록 낮은 건축물들을 배치하여 가시성을 확보하며 어디서나 수변을 볼 수 있는 통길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조감도입니다. 감사합니다.